Missio Dei예요. 교회는 타인을 위한 교회. 이게 책 제목이에요. 제가 이게 호켄다익이 제일 먼저 어, Missio Dei를 어, 설명했는데 제일 먼저 그 말을 한 사람은 칼 하르텐슈타인이에요. 독일 사람. 굉장히 온건하게 감동스럽게 쓴 글을 Missio Dei 개념을 뒤틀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에 육십일 년 되기 전에 이미 지금까지 한 얘기하고 공통적인 모든 것들을 호켄다익이 했어요. 헤켄다익이라고도 하고 홀랜드 사람이에요. 근데 이걸 제가 조그만 책인데 크게 확대시킨 거고 누구 주려고 사실은 했던 건데 아, 알러지가 <laughs> 떨어지려고. 이거는 그 세계를 위한 교회, 이게 음, 천구백육십칠 년에 나온 건데 그 이전에 육십오 년에 구라파에다 아, 남을 위한, 뭐 세계를 위한 교회, 또 미국에다 무슨 남을 위한 교회 이게 바뀌었는지 이렇게 다 그, 그 말이 그 말이지만 그래서 구조연구, 선교 구조연구 이런 걸 시켰어요. 그래서 묶은 게 천구백육십칠 년에 나오는 세계를 위한 교회인데 여기 박근혜 박사님이 합했는데 요 아, 뒤에 하나는 세계를 위한 교회, 하나는 타인을 위한 교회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런 번역된 책이 있어서 파악하기는 어렵지 않고요. 그래서 타인을 위한 교회, 그리고 목표는 샬롬, 인간화, 세속화, 구원은 새 인류가 되는 것은 예수님은 누구? 새 인간. 이렇게 해석해 나갑니다. 하르텐슈타인은 무슨 얘기를 했느냐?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에 세운 어, 거다. 이게 정통적인 말씀이고, 진리의 척도는 사도성, 그리스도 중심성, 성경의 자증성. 도대체 진리의 척도를 어디다 두고 너희가 맞느냐? 맞는다고 하느냐? 왜 정통이 맞느냐? 왜 진보는 틀리냐? 그렇게 묻는다면 어디에 척도를 두고 얘기할 거냐? 성경이 왜 맞냐? 오늘날 막스주의적으로 이해하는 성경은 왜 틀리냐? 왜 비판하냐? 그럴 때 성경은 성경 안에서 해석해야 되죠. 아우토피스티라고 끝에 자증성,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성경이 성경 맥락 속에서 풀어지는 거죠. 전에도 하나 떼다가 부흥에다 놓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해석은 되지만 잘못된 게 나오죠. 가난한 데다가 성경 넣으면 민중신학 같은 거, 해방신학 같은 게 나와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누가복음을 그들은 좋아하지? 심령이 가난한 게 다 무슨 말이야? 그런 거 안 좋아해요. 해방신학, 민중신학 이런 데서요. 그러니까 성경은 성경 맥락에서 이해해야죠. 그래서 성경에 짝없는 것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화란의 회켄닥이라는 신학자가 엄청 이 세상을 다 그 영향권 안에 있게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물론 그전에도 소셜 가스펠이라고 하는 것이 그 에큐메니칼 초기에 들어왔지만 그 말은 없어지면서 이제 이런 사회복음이 아니라 사회 변혁을 위한 복음 이런 것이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칼 하르텐슈타인의 그 신학을 잠깐 보면은 이분이 제일 먼저 Missio Dei라는 단어를 창안했어요. 라틴어로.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Missio Dei 신학에는 교회가 being이 아니고 doing이라고 그래요. 행동하는 거예요. 따로 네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마. 너의 역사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마. 너는 하나의 일부야. 그런 세계관인데 하르텐슈타인은 Missio Dei는 Missio, Missio Dei가 있어서 Missio Ecclesia가 된단 말이야. 교회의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로 말미암은 거다. 그래서 교회의 선교가 빠져나가질 않아요. 교회는 being이에요. 선교기관이고 선교의 원천은 삼위일체 하나님에게 있다. 이거는 회켄닥도 똑같이 얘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심 이것도 똑같이 얘기해요. 그리고 거기에 참여하는 거다. 이것을 그 둘이 다 두, 두 학자가 똑같이 얘기해요. 근데 다른 거는 하나님의 선교는 구원받은 피조물 위해 그리스도의 주권을 세우는 거다. 짧은 말 속에 완전히 방향이 다른 표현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사도직의 신학. 여러분 제사장직, 사도직을 하르텐슈타인은 제사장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에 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제사장직을 행한다 이렇게 바울이 얘기하는데 보니까 이방인을 하나님께 드려 희생 제물이 되게 해서 드린다. 그 일을 내가 한다. 그럼 이방인 구원이 생으로 그 문화로 막 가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죽어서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바쳐진다. 그러니까는 이게 완전히 새 사람이 되게 하는 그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제사장 사역이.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도 뭐 우리 그런 말이 안, 그런 그런 말씀 아니까 어, 이해가 되겠지만 이방인이 안 거룩한데 세속적인데 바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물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받으실 수 있다. 영혼 하나가 구원받으려면 거룩해야 되잖아요. 성령, 거룩한 영을 받아 지배받아야 되죠. 그게 거룩한 거 아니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이 제사장직이고 사도직인데 이게 사도라는 말은 열두리지, 열두 제자를 삼아, 사도로 삼았지만 사도, 사도성, 복음이 사도들이 증거한 그 메시지와 같으냐, 그 해석이 같으냐, 이럴 때 네가 맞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톨릭 마냥 교황이 회의를 통해서 선포하면 그게 진리야. 그럼 성경에 그거 아닌데 마리아가 부활해서 성경에는 안 써 있는데 근데 똑같이 교황이 말한 걸 믿어요. 그럼 성경에 그렇게 안 돼 있으면은 어떻게 하느냐? 실제로는 그, 그 교황의 말을 믿어요. 그러니까 그걸 전통이라고 그래요. 성경과 전통 두 개의 척도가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인간 회의에서 만든 게 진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시로 사도들을 통해서 목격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 준 거, 그게 진리다. 이게 사도성이에요. 그리스도 중심성, 신구약 해석이나 그리스도 중심이 아닌 거, 그런 거는 의심의 여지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그 진리에 대한 척도도 하르텐슈타인이 보았고요. 그래서 이 하르텐슈타인은 MIssio Dei 이야기하면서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예요. 이슬람권이든 중동권이든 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경 호켄다익은 뭐예요? 지금까지 한 거. 어떻게 도식을 그렸느냐? 하나님의 선교는 순서가 있다. 이건 독특하게 호켄다익이 얘기한 거예요. 어떻게? 이게 저 음, 세계를 위한 교회에서 받아들여서 똑같은 소리예요. 아주 병행된 소리를 하고 있어요. 호켄다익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선교를 어떻게 하느냐? 세상에 한다. 교회는 너 없어도 해. 그러나 네가 얼른 눈치 빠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네가 와서 도와야 돼. 그래서 교회는 being이 아니고 특별한 자리가 없어요. doing뿐이지. 그런 얘기. 호켄다익이 참 기가 막히게 창안한 거예요. 그리고 목표는 어디가 있느냐? 평화예요. 샬롬. 이 세상에 평화를 주는 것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세상 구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히 땅의 신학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복음주의자들이 한 소리들이 많아요. 그것까지 다 할 수가 없어서 쓰다 말고 그냥 갖고 온 거예요. 그것까지 하면 여러분 <laughs> 집에 못 가십니다. 그래서 이 안타까운 것은 더블유씨씨 쪽에 선교신학이 무신론적인 막스주의 이념과 흡사하고 그 시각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배관 뭐 이런 것들이 다 달라져 있어요. 그러니까 남을 위한 게 이건 이제 앞에 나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가지 보고서를 합해서 천구백육십칠 년 출판, 출판해서 아까 그런 책이 나왔다. 그 여기 구속사 일반 역사 두 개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의 역사다. 어, 칼 하르텐슈타인은 그게 아니었죠. 그러나 어, 이렇게 교회 활동, 선교 활동을 완전히 박살이 나게 했어요. 일원론적인 역사관, 전통신학은 이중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다. 교회 역사, 세속 역사, 구속사, 일반 역사. 근데 그거 아니다. 하나의 역사다 고집하는 거예요. 종말관, 종말관은 이제 뭘 가지고 오냐면 현재적 종말관. 이 성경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을 인용했어요. 그걸 제가 여기다 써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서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임했는데 그런 것 많이 인용해서 이 땅 여기, 여기다 집중시켜요. 구원을, 선교관을. 그리고 그러니까는 이 땅이 뭐예요? 영원한 거예요. 파멸이 아니에요. 심판 대상이 아니라고요. 그들이 볼 때. 현재적이고 낙관적인 역사관, 세계관, 새로운 질서가 영원한 거다. 그게 완전한 거다. 이제 그런 거예요. 그걸 갖다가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도다. 그 구절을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개인 구원 이런 거는 다뤄지지 않는 용어예요. 불신자의 멸망 이런 것도 없어요. 이거는 복음주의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질서 이런 게 역사, 역사 내적, 이 세계 그런 단어로 다 바뀌었어요. 구원관이. 그래서 샬롬 이게 목표죠. 그러니까 마음의 평화가 아니다. 너 개인이 혼자 느끼는 그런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전체가 다 잘 평화롭게 지내야 된다. 그래서 선교 구조를 변화, 이거는 이제 그들이 설명하는데 입력 구조와 출력 구조가 있다. 이런 거는 허켄다익도 얘기하고 타인을 위한 교회를 발표한 MIssio Dei 그쪽에서도 얘기하는데 입력 구조 잘못된 거다. 그거는 사람들을 교회로 데려와.
근데 그런 거, 그게 바로 이교적 구조다. 뭐 이단들이 하는 거다 그런 거죠. 우리는 지금 새로운 구조, 출력 구조에 있다. 우리는 출력 구조 하면은 in이 아니라 아웃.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거죠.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 출력 구조는 개종하지 않는 거예요. 모든 교회 확장 그런 거 다 버려라. 개종 그런 거 하려고 하지 마라. 개종에 몰두하는 건 선교와 전도에 반대되는 말이다. 자신을 구원중개소로 여기지 마라. 이런 표현이 있어서 제가 여기다 담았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세상의 관계는 하나님의 선교가 하나님, 세상, 교회인데 너희들 전통자, 전통인들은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선교하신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구속이라 구원이나 이런 의미가 달라, 달라졌고 선교의 뜻도 달라졌고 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의 생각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세계와 관계를 가지신다. 근데 과거의 교회관도 이 방주에 올라타라 그래야 구원받는다 하는 거였어요. 과거 공식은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으로, 현재는 하나님이 세상으로 하시는 거를 교회가 얼른 돕는 거다. 이렇게 제일차적 관계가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MIssio Dei는 불신자의 회심 같은 거 없어요. 샬롬이면 돼요. 샬롬 세우는 거예요. 교회 생활 변화해야 돼요. 그동안에 쌓아놨던 신학, 그것도 변경해야 된다는 거죠. 영구적인 게 어디 있느냐? 신학도 변하지? 이런 거예요. 인간 사이에 걸으시는 하나님, 신관이 뭐냐? 교회 안에 갇혀서 그거 아니다. 교회 담벽을 넘어서 밖에 모든 인간들에게 역사하는 그 하나님, 하나님은 성전 안에 갇혀있지 않다. 그래서 교회와 세상은 완전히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세속화하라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너희 그 담벽 안에 하나님 가두고 너도 갇혀 있고 그러지 말고.
교회 밖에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 교회 밖에서 활동하시는데, 그래서 그리스도 사건이 세상에 얼마든지 많은데, 그러니까 뭐 샬롬 운동이다, 그리스도 사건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세상보다 교회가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세상은 단지 한 조각이다. 이 세상에 교회는 단지 세상의 한 조각이다. 교회를 갱신해. 어떻게? 남을 위한 구조로. 믿고 기도하고 뭐 고백하고 전도해서 들여오고 그게 아니고 이게 출력 구조예요. 나가서 기독교적인 책임을 다해라. 나누는 책임. MIssio Dei 예배? 이렇게 써 있어요. 제가 인용한 거예요. 뭐라 그러느냐? 예배는 특정한 날이나 시간만에 시간이 신성하게 취급돼서 안 된다. 일상생활의 리듬 따라서 하는 거지. 사람이 가장 많이 모이는 날 하면 되는 거지. 예배하고 건물하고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이 교회가 이교적 건물이 되어가고 있어. 아니 이미 되어 있어. 그게 위험한 거야. 회중이 고립된 장소에 거기 박혀 있어가지고 벽 안에서 종교적인 안정감을 갖게 하는 거. 그거 잘못된 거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무시하는 거다. 자꾸 그 도, 유도해가지고 그 안에서 도피하는 것 같은 그런 교회 생활 하지 마라. 이게 예배관이에요. 근데 점점 더 좀 흉한 게 나와요. 그러면 뭐, 교회가 뭘 하라는 거냐? 자신을 주는 교회가 되라. 물론 에, 그런 거 빌립보서 같은 거 이용하죠. 자기의 신성을 포기하고 이 땅에 내려오시면서 자기를 죽기까지 헌신한 거. 그렇다고 신성이 없나요? 백 퍼센트 다 있죠. 그래서 기독론이 뭐예요? 백 퍼센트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 아니에요? 참 즐거운 거는요, 우리가 천국 가면 몸 있는 하나님을 본다고요. 부활할 때 몸 가져가셨거든요. 그분이 무슨 몸이 필요해 하나님인데. 이 땅에 오실 때도 엄청 낮추시면서 우리를 사랑해서 오신 거지만 수난당하실 때도. 근데 그 다음에 그냥 가시지. 하나님이 왜 부활을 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늘 날아가면 몸 있는 하나님이 있다니까요. 이런 몸 말고 영적인 몸. 우리도 똑같은 거 부활하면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 얼마나 기뻐요. 이 죄성도 또 속에서 꾸역꾸역 나오지도 않고.
그런 희망이 있는데 얼마나 즐거워요. 근데 그런 걸 모르면 저도 그랬어요. 너 예수 믿으면 되지. 부활 믿거나 말거나 무슨 상관이야? 예수님 부활하셨거나 말거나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랬다고요. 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그런 부활이 필요하겠어요? 성경 말씀이 어디가 필요하겠어요? 나 평안하고 나 잘 살면 되지. 공동체가 평안하면 되지. 그렇게 사는 거죠. 완전히 이거는 무신론적이에요. 안수? 평신도한테 좀 베풀어라. 평신도들이 이 세상 더 잘 알아. 평신도한테서 조언 얻어서 신학 같은 것 좀 다시 만들어. 그런 거예요. 그의 목표가 세속화기 때문에. 신학의 지배에서 좀 벗어나라. 성경의 목표는 인간화. 거기 있어요. 여러 가지로. 세속화, 인간화, 샬롬 뭐 이렇게. 과거의 선교 목적은 복음화, 기독교화. 하나님께 인간 데려오는 거. 새 선교관은 우리가 나가는 거. 세속화되는 거. 그들과 하나가 돼서 같이 행동하는 거. 그들을 도와주는 거. 그요? 인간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인간을 잘못된 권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켰다는 뜻이다. 의미풀이. 부활의 의미풀이. 그럼 우리는 왜 인간이 부활을 해야 되느냐? 그 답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부활을 믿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고 성경에 돼 있다고요? 아니, 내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으면 되는 거지. 이런 말이 왜 있을까? 전 이해가 안 됐었어요. 그때 온전한 구원은요, 하나님이 영혼도 창조하고 몸도 창조했는데 넌 몸이니까 필요 없어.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창조물은 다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그걸 인간이라고 그래요. 천사는 몸이 없어요. 하나님 안 주셨기 때문에 천사에게 몸을 안 줘요. 우리 인간에게 주는 거지. 그게 엄청난 아름다운 것이라고. 예수님 아름다운 거 똑같이. 얼마나 좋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건 말로 할 수가 없어요. 미국 엔씨씨 인간화 투쟁 이런 거예요. 이런 거 하라는 거예요. 억압자, 피억압자들 모두 차별이라는 구조물 희생이다. 희생자다. 이들은 자기들의 인간성을 거부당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인종차별의 비인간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흑인들과 철저히 동일시하고 비인간화 세력을, 세력은 투쟁을 통하지 않고 항복할 수 없다. 투쟁해라.
이게 막스주의적 투쟁의 개념으로 하는 거죠. 회심은 뭐냐? 지금까지 이웃을 위해서 하지 않았다. 이웃으로 전향해라. 그게 회심이에요. 하나님께 회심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회심의 방향이 위로가 아니라 옆으로예요. 그래서 개인이 하나님한테 회개하는 거 그거 없어요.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에요. 사회적인 변화 그거를 원하는 거지. 근데 사회가 회심하나요? 문화가 회심하나요? 그래서 일원론적인 역사관 문제, 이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동일시하는 문제, 교회를 세상의 일부라고만 보는 문제, 믿음 없이 진행하는 모든 횡적 관심들, 하나님 만난 대신 이웃을 만나라, 이웃으로 회심해라. 내가 나눠 먹지 못한 것들 회개해야죠. 욕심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깔려 있잖아요. 넌 내로남불이라고 내가 하는 거는 뭐 다 잘한 것 같고 남이, 남이 한 거는 괘씸하고 이런, 이런 것이 우리 속에 있지 않아요? 내 자녀가 잘 나갔다면 저는 얼마나 관장하고 저는 자녀 갖지도 못하고 그 자녀를 얼마나 감싸겠어요. 내가 네 자녀는 안 그러냐? 그러겠지. 그게 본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진정한 구원과 재림과 심판과 그 무서운 지옥이나 이런 개념은 그들에게 없어요. 그냥 인류 공동체예요. 인류 사회. 성령의 역사 더 몰라요. 막 혼합주의로 나가요. 성령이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웁살라 총회가 아, 인류의 일치, 일치를 위한 총회가 돼버렸고, 그래서 피서트 후프트가 누구냐? 사십팔 년 총회 때 총무였어요. 근데 사십팔, 지금 육십팔 년에 이십 년 후죠. 그때 뭐라 그러냐? 이제는 선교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의 일치 이야기다. 기독교 연합운동이 아니고 인류연합운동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십 년 만에 육십 년대 완전히 막스주의로 그런 세속적인 사고방식으로 굳어진 거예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것이겠어요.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선언문이 하나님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옮아갔다. 하나님 바라보는 대신 인간만 바라본다. 하나님 찬양 없이 이웃사랑만 주장한다. 인간 스스로가 구원을 실현하려고 한다. 성령과 영적 존재에 대한 이해가 없다. 사회혁명의 사명자로 교회를 이해한다. 그리스도가 비그리스도인을 통해 말씀하신다고?
그래서 완전한 진리에 도달하자고. 이거는 지난번 과제지만 예, 프랑크푸르트 선언문의 마지막 판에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관이라는 게 굉장히 좋은 말이라고요. 교회 프로그램대로 하지 말, 않고 내 뜻대로 생각해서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가 동, 거기에 협력하는 거, 도구로서 사용되는 거 얼마나 좋은 얘기예요. 근데 이게 세속적으로 그렇게 다른 해석이 나올 줄 누가 알았나요? MIssio Dei 얼마나 좋은 단어인데. 근데 기독교인들이 그래서 오해가 되니까 그 단어를 안 쓰기 시작하면서 우리 Missio Christi라고 그래요. 그리스도의 선교라고 하자. 왜? 그리스도 교회 이런 걸 자꾸 빠진 채로 하나님과 인간 직통으로 어, 선교를 어, 이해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 복음주의자들은 미래적 천국을 많이 에, 얘기해요. 예, 현재적인 것밖에 모르는 이런 어, 막스주의자들에게. 그러니까 이건 제가 그냥 에, 쓴 거예요. 내가 내 친구 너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에게 보이리니 곧 죽은 후에 또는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여기 완전히 칼 막스가 넘어갔죠? 그래서 이 휘체돔은 완전히 예, 에, 이거 에, 넘어가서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상당히 좋은 말씀으로 답을 하고 있는데 예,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할 수 있으면은 음, 제 파워포인트 드릴 수 있으니까 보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이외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모든 존재가 주님을 증거하는 데 있어야 되겠는데 우리는 작은 일에 너무 많이 붙들려 있고 결실이라는 것이 너무 적어서 항상 주님 앞에 너무나 부족함을 느낄 뿐입니다. 주님이여, 우리를 작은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일 맡기시고 주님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과 소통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친밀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이 우리로 인하여 기뻐하시며 우리가 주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온전한 주님의 사람들로 날로 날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